자, 드디어 오늘부터 자, 허부장이 허기사로 예, 바뀌었습니다. 자, 이 기사는 좀 쉬기를 하고 이제 허기사가, 허부장, 허기사까지 겸해서 하는 거다.
예? 예.
어, 차 비싼 거다. 조심해라. 이게 무슨 차라고? <laughs> 곱게 운전해라. 예. 지금 내가 놀랬습니다. 왜냐하면 이 조수석 여기 내가 처음 타보거든요. 여기 엄청 넓어요. 와, 막 이, 이 차가 정말 큰 차네. 나는 저 운전석 저기 좁은 데 낑겨 가지고 뭐 별로 큰 줄 몰랐는데 이 조수석에 앉아 보니까 야, 역시 차가 큰 차네 이게. 그 비행기 비즈니스석 혹시 타보셨는지 모르겠네. 나는 옛날에 비즈니스석을 <laughs> 그 해당이 없는데 어떻게 비즈니스석을 저한테 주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타봤네. 그때 항공이 독일 항공 뭐가 있지? 독일 항공이었는데 독일 항공, 항공 이름 생각이 안 나네. 그 완전히 비행, 비행기 비즈니스석, 어, 넓은 자리, 그, 그런, 그런 기분이 드네요. 야, 역시 그 기사가 운전하고 옆에 앉으니까 편하네. 야, 이거 몇 년 만에 나 이거 이 차 사고 처음 이게 앉아보는 거야 지금. 그러니까 이리 넓은 줄 몰랐지. 널찍하니 좋네. 그동안에 우리 그, 어, 큰 이쁜이 벤츠 할매, 와, 편했겠네. 자, 오랜만에 벤츠 조수석 상석에 한번 앉아봤습니다. 아, 또 편하네. <laughs> 찬성이 편해? 좋아? 어, 옛날에 너 차하고 다르지? 어, 그렇지. 야, 우리 성경이 빨리 와야 되는데 언제 올까? 어. 아, 뭐 이제는 이 샘이 완전히 그냥 어, 은퇴한 기분입니다. 벌써. 그 허부장, 허기사, 이실장, 이기사, 아이고 뭐 든든하죠 뭐. <laughs> 아, 참. 그 오늘 지금 우리 아내가 여, 저 어제 오늘 이 자리에 타고 있지 못합니다. 왜냐하면 그동안에 힘들었던 걸 애들이 오니까 아마 마음을 놔서 그런지 어, 체기도 있고, 어, 뭐 머리도 아프고 그런 게 여러 가지, 예, 좀 표현이 좀 어렵습니다. 한꺼번에 들이닥쳐서, 에, 뭐 이틀 동안 지금 푹 쉬고 있는 것 같아요. 빨리 회복돼야 될 건데, 그 위에 체증, 급한 체증 같은 증세에 머리까지 아프면서, 그 어제 하루 종일 누워 있는데 우리 목장 갔다 오고 난 뒤에, 어, 제가 그 무혈 침, 그걸 뭐라 그러지? 무혈 침통? 침 주는 걸 가지고 침을 놨습니다. 어, 침 기계를 가지고. 그 양손 한 손으로 안 돼가지고 양손 손끝에 그 체증, 그 다음에 복통 이런 데 위치 계속 두 손에 다 한 열 군데가 뭐 이렇게, 어, 그 침을 놔서 피를 뽑고 그랬죠. 그러고 난 뒤에는 조금 나은 것 같은데, 어, 제가 볼 때는 위에 꼭 안에도 이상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빨리 예, 준비하고, 어, 우리가 한국에 치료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어, 제가 그 헬리코박터로 인한 위 증상인지, 그 다음에 위암 초기 증상인지 이게 이제 밝혀져야 돼요. 검사를 다시 한번 해야 되고, 아, 아, 아내와 제가 또 마찬가지인데, 아내는 완전히 그 원래 틀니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걸 다 빼내고, 어, 그 기둥만 박아놨어요. 어, 그래 임플란트를 완성시켜야 되는데 그 작업을 이미 했어야 되는데 여기 오는 바람에 못하고, 어, 지금 그게, 아, 그 체기가 그래서 왔겠네요. 왜냐하면 거의 치아가 없는 상태에 우물우물해 가지고 지금까지 몇 달 동안 먹었으니까 그래서 그럴 수도 있겠다.
마트만 다녀와가지고. <laughs> 시장 안 봐가지고. 일단 바나나 사자.
<laughs> 바나나 사러 안 왔다. 여기도 오이 있네. 이, 이 줄을 맛있게. 이거는 저 놔놔야 되고. 지금 먹으려면 요거 먹어야 돼. 어, 그 뒤에도 괜찮네.
이거?
응. 이것도 괜찮아. 응. 지금 먹을 수 있는 거 사고, 아까 그,
일단 콜라도 있어.
응. 아니, 요거 하자, 그냥. 요거 하자.
타오다이.
다른,
판? 이거 한 그래 그랬다 그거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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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돈 주세요.
고기도 좀 사고.
지금 이제 처음 시장 나와가지고, 예, 얼마냐고 묻는 거는 되는데, 그 다음에 이제 얼마라고 하면 말을 못 알아듣죠. 그래가지고 저 핸드폰을 가지고 이제 금액을 찍으라 그래요. 찍으라 그러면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숫자를 보고, 어, 하죠. 그 일단은 이제 얼마냐 묻는 것은 이 나라 말로 말을 해요. 음.
มีใบน้อยปะมีเงินน้อยพอ มีใบสิบใบซาว
큰 돈을 십만 깁짜리를 줬어요. 우리나라 돈은 만 원을 줬더니만은, 어, 잔돈이 없는 거예요. 어. 잔돈을 옆집에서 또 이제 바꿔야 돼.
สิบแปดกระทอนเจ้าอยู่ แปดสิบสอง ห้าสิบเจ็ดสิบแปดสิบสองพัน ไปห้า ไปเก้าไปเจ็ดสิบแปดสิบ สองพันกีบแม่นแล้ว
<laughs> 걱정. 아유, 허부장 지금 깎아달라는 거예요. 한국말로 지금 깎아달라고. 깎아달라는 말을 배우라. <laughs> 수고했다.